2023년 고2 모의고사 11월 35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내신이니까 미리 관계없는 문장은 선생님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시를 해놨다. 자, 이 단락 뭐 변형 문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순서, 빈칸, 어휘 정도 체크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순서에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전체 단락 구조를 보면 먼저 배경 설정했다. 배경 설정을 바탕으로 이것과 어떤 반대되는 의견을 바로 주제로 드러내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볼게. 자, 도덕적 탁월성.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이런 도덕적 어떤 탁월성이 자, 뭐의 결과다? 습관과 반복의 결과라는 거야. 습관과 반복의. Though. 자, 부사절이지. 비록 현대과학이 또한 제시한다 하더라도 뭐라고? 그것이 타고난 유전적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라고 제시한다 하더라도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이 도덕적 탁월성 또는 우수성이라는 것은 습관과 반복으로 인해서 생겨나게 된다는 거다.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습관과 반복에 의한 결과라는 게 이런 게 이제 순서 문장 넣기 단서지. 자, 그런데 자, 이것은 뭘 뜻하느냐? 도덕적 우수성이 아주 폭넓게 일찍이 설정된다는 거야. 우리 삶에서. 우리 삶에 일찍이 이런 도덕적 우수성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런데 이것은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 얼마나 일찍 그것을 가르쳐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너무나 중요한 이유라는 거지. 도덕적 우수성이 이렇게 이른 나이에 설정이 되면 아, 그러면 어느 정도 일찍이 애들한테 가르쳐야 될까? 한 살 때 가르쳐? 두 살 때 가르쳐? 뭐 이런 질문. 이게 당연히 중요해지지 않겠니? 자, 그런데 또 이제 프로이드는 또 제시합니다. 뭐라고? 우리의 어떤 성격이 바뀌지 않는다고. 뭐 이후에는? 그러니까 5세 또는 대략 그 정도 이후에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야. 그럼 무슨 얘기야? 5세 이후에 안 바뀌면 성격이 그 전에 다 형성이 되니까 그 전에 애들한테 이제 가르쳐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프로이드의 견해도 아리스토텔레스하고 거의 동일한 거지. 이른 시기에 이런 도덕적 우수성이 결정된다는 거니까. 근데 하지만 딱 하자니 많은 다른 것에 있어서와 마찬가지로 프로이드가 틀렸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겠어, 이 단락은? 도덕적 우수성이 이렇게 이른 시기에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좀 더 오랜 시간에 걸쳐 결정된다. 그거겠지. 그 얘기 하는 거야. 볼까? 최근 어떤 심리학적 연구는 보여줍니다. 뭐를? 성격적 특성이 안정화된다고. 대략 언제? 30살쯤에 남성과 여성 둘 다에게 있어서, 그리고 어떤 인종과는 상관없이, 자, 뭐함에 따라? 인간의 뇌가 계속해서 발달함에 따라.
신경해부학적으로 그리고 어떤 인지적인 능력의 관점 둘 다에 있어서 인간의 뇌가 계속해서 발달함에 따라 언제까지 발달하느냐? 20대 중반까지 발달함에 따라 그 남성과 여성 둘 다 그리고 인종에 관계없이 언제 대략 30살쯤에 안정화된다 이 얘기네. 그러니까 딱 아리스토텔레스하고 프로이드의 내용하고는 완전 반대되는 이야기를 펼치고 있지, 주장을. 자, 이게 바로 주제문이다. 자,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이해. 자, 이러한 새로운 이해. 프로이드와 아리스토텔레스와 다른 이러한 새로운 이해의 이점은 바로 뭐냐? that 이하라는 거지. 우리가 약간 더 낙관적일 수 있다는 거야. 아리스토텔레스와 프로이드보다는. 뭐에 대해서? 우리가 도덕적 탁월성을 가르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하잖아. 아까 프로이드가 5살 이전에 거의 형성이 된다고 했는데 5살 이전 아이한테 뭘 가르치겠냐? 어? 그지? 그럼 위에 이 프로이드와 아리스토텔레스의 견해에 따르면 거의 태어날 때 성격이 결정돼 버린다는 얘기잖아. 그런데 우리가 최근에 연구를 해보니까 그게 아니다. 성격이라는 것은 대략 30살쯤에 이제 안정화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시기에 올바른 성격 형성이 되도록 우리가 아이들한테 가르친다면 그들이 정말 도덕적 우수성을 가진 인간으로 자라날 여지가 충분하다. 그러니까 어때? 그러니까 낙관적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빈칸에 나오면 어디가 괜찮냐면 바로 마지막 문장이 제일 괜찮은 거지. 또 어휘에 있어서 핵심적인 키워드가 optimistic이 되는 거다. optimistic이. 그래서 이 optimistic 외에 만일 또 이제 어법 아니 어휘에 나온다고 하면 어떤 부분을 낼 수 있겠니? 어휘에 나온다고 하면 글쎄 이거는 뭐 일찍이 일찍이 폭넓게 형성 그 설정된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일찍이 이런 부분 잘 좀 체크하고 그 다음에 여기 틀렸다는 거 있잖아. 예, 만약 틀리게 낼 것 같으면 프로이드가 옳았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조금 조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정화된다는 거 그리고 이 마지막에 이제 optimistic 이런 부분들 뭐 신경 쓰면 뭐 그렇게 어휘도 잘 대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빈칸에 나온다고 그러면 아까 제일 마지막 이 문장이 제일 괜찮지 않겠나. 아니면 이런 부분도 괜찮아. 그 프로이드가 했던 주장 이런 부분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대비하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을 겁니다. 자, 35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